인덕션 6구 해면기입니다. 대전 서구에 위치한 백화점에 납품을 다녀왔는데요. 일반적으로 백화점은 오후 9시부터 납품이 이루어져서 많은 분들이 함께 수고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업소용 인덕션 대중화를 이끄는 이오인덕션입니다. 백화점마다 안전기준이 조금씩 다릅니다. 안전관리 담당자와 꼭 논의 후 공사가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아시는 분들이 많은 맛으로 유명한 완당 전문점입니다. 6구 해면기가 설치될 장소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덕트는 필수입니다. 화력이 세서 수증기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좁은 주방 같은 경우는 수증기가 꽉 찰 수 있습니다. 소비전력 380V 10KW인 제품입니다. 전면부에 오버플로우가 있어서 전분이 많은 중식에서도 사용하시는 모델입니다. 백화점에서는 온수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맛있는 완당면을 이오인덕션 6구 해면기로 면을 삶습니다. 제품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조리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시장으로 오시면 시연 가능합니다. 전시장은 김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이오인덕션을 검색하세요.